안녕하십니까. 곧바로 그 부동산 관련 헤드라인 보고 오늘은 어 조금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집 샀더니 나간다던 세입자 변심, 법원도 못 보내, 못 내보내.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 첫 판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신문기사를 읽고 잘못된 점과 임대인들의 대처 방안을 제가 아, 깔끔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거주에 전세 낀 집을 샀는데 세입자가 계속 살겠다고 입장을 번복했다. 자, 번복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변심을 한 거죠. 그래서 법원이 등기 전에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했기 때문에 새 집주인이 거절할 권리가 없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할 권리가 없다. 이게 판결의 요지입니다. 일 심 판결이에요. 아직 이 심이나 삼 심까지 가야 판례가 형성이 되는데 아직은 이 판결이 모순점도 있다. 제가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자, 한번 읽으면서 제가 차분하게 설명을 잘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세입자의 계약갱신 청구권이 집주인의 거주권보다 우선한다는 판결을 내렸다. 일 심 판결이. 여기서 잘못된 거죠. 계약갱신 청구권이란 말이 아니고 계약갱신 요구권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신문도 잘못된 게 많아요. 또 이따 나오겠습니다만은 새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세입자는 임대차 계약 종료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이것도 틀렸죠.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여러분, 이렇듯 이렇듯 신문 기사나 이런 거에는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그거를 전문가적 입장에서는 눈에 확확 들어오는 거죠. 이 판결도 절대로 옳은 판결은 아니라는 것만 미리서 말씀드릴게요. 또 이따 제가 해법도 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법조계에서는 계약갱신 우선 청구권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원칙은 뭐다고요? 옳은 말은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시점과 매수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에 따라 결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된다. 뭐 이런 <laughs> 얘기 나왔는데, 그냥 계약갱신 청구권을 등기 전에만 행사하면은, 전주인한테 행사하게 되면은 어, 그 사람은 이 년 계약을 더 연장할 수 있다. 이게 판례 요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심 소송에서 한 거고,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전세계약을 맺은 상태인데, 그러니까 원래 기존 그 매매계약이니까 아파트 기존 집주인한테는 등기 전이니까 현 집주인일 수도 있죠. 기존 집주인한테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불행사하겠다고 약속을 한 거죠. 이따 나오겠지만은 이거를 문자나 녹음은 했겠죠. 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 속에는 지금 어떤 내용도 안 나와 있어요. 아무튼 불행사하겠다는 걸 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다? 세입자가 번복을 한 거죠. 아니다. 다시 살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 한 달 뒤에 계약 청구권을 행사하겠다고, 어, 계약을 연장하겠다고 입장을 바꿨다. 계속 나오지만 번복했다. 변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저 기존 집주인이 매, 매, 매매 아직 등기가 안 됐으니까 기존 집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집주인 새 매수자라고 하겠고, 기존 집주인이 실거주할 것이기 때문에 갱신 청구를 거절한다는 내용의 내용증명을 보내고 소송을 제기했다. 그런데 패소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기 전에는 종전 집주인에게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를 마쳤다. 그를 어, 종전 집주인한테 계약갱신 청구권은 유효하다, 이런 얘기 나온 겁니다. 그리고 쭉쭉 넘어갈게요. 그래서 법조계에서는 이러한 관련 소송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건물 인도 소송은 물론이거니와 새 집주인과 이전 집주인 간의 손해배상 및 계약 무효 소송, 똑같은 얘기죠. 임대인 현재 현 지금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소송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둘 매매를 했으니까 새 매수인과 기존 어, 매도인 간의 또 계약 무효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계속될 것이고, 한 건 때문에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변호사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새 임대차 보호법이 급조되면서 법에 구멍이 많아서 이러한 혼란은 소송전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송전은 계속되게 만들었어요. 이 판례로 인해서 또 소송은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두 개로 나눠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세입자가 변심했죠. 번복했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입증 서류를 제대로 갖춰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는 향후에는 이런 소송이 계속 될 거잖아요. 이 심에서 누가 이기든 대법원까지 가든 간에 아직은 판례로 형성된 게 아니에요. 일 심이에요. 우리나라 삼 심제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전국의 임대인 여러분들. 첫째, 현 세입자한테 집을 팔려고 할 때 얘기입니다. 그럼 내가 집주인이에요. 누가 매수하려고 해요. 그럼 당신 그 아직 계약갱신 청구, 그때도 한번 설명했죠. 계약갱신 요구권은 동일인이 딱 한 번만 행사할 수 있어요. 사 년 이내에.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그 중간에 지금 매수를 하고자 하는 거니까 당신 자, 이 년 대부분 이 년, 이 년 만기에 맞춰줬다고 생각을 합시다. 참고로 자, 어, 오늘이 며칠이에요? 삼월 이십사일이 이제 만기야. 그러면 삼월 이십사일까지 만약에 그러면 두 달 전이었으니까 일월 이십사일 날 계약을 체결했겠죠. 삼월 이십사일이 두 달이 잔금일이면 삼월 이십사일이 잔금일이었겠죠. 그런데 계약 체결할 때는 반드시 세입자한테 물어볼 거 아닙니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근데 이 세입자 그랬잖아요. 자기는 행사하지 않겠다. 집을 비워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번복을 했죠. 변심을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변심할 걸로 예상을 하고 해법. 첫 번째, 매, 매도하려면은 현 세입자한테 가가지고 계약갱신 요구권 불행사 확약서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거기에다가 임대인과 임차인의 도장을 딱 찍고 주소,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딱 두고 둘이 도장을 찍어서 간인해가지고 한 부씩 보관하기 바랍니다. 임대 계약갱신 요구권 불행사 확약서. 첫째. 그리고 그 확약서를 복사해가지고 내용증명까지 보내십시오. 그래서 확약서와 내용증명이 이제 현 그 임차인한테 아, 자기는 나간다고 그랬으니까 누구나 한 번쯤 행사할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보내서 만약에 이 사람이 번복을 하게 되면 소송에서 이길 확률이 제가 볼 때는 구십구 퍼센트라고 봅니다. 왜? 자기가 나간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자세한, 자세한 얘기 안 나와 있지만 그런 입증 서류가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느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행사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겠다. 자기는 더 연장해서 살겠다. 그러면은 어떤 경우든 매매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그 집에 실거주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그때 시 대원칙이 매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기 때문에 새로운 매수인도 기존 임대인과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겠다는 이미 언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대부분의 판례의 요지는 뭐냐? 지금 현재 판사들도 다 썩었기 때문에 가능하면 세입자를 보호하려는 거 아닙니까? 어떤 경우든. 이를, 안 그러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원래 안 그러면 계약서를 뭐하러 써요? 채권계약이라도 당신 지금 그래서 소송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임대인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기존 집주인이.
너 나간다며. 그리고 매수인한테 들어와 살 수 있다. 그리고 계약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존 집주인은 임차인하고도, 현 임차인하고도 싸워야 되고 매수인하고도 싸워야 되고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판례가 잘못, 판결이 잘못된 거예요. 그럼 개인적으로 구두, 구두 계약도 약속 계약이고, 어? 그러면 만약 예를 들면 이렇게 번복을 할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확약서나 내지는 내용증명을 보내서 그걸 첨부해서 소송하게 되면은 훨씬 더 해결이 빨라질 거란 얘기죠. 또 한 가지, 아까 행사를 했다 그러면은 만약에 미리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육 개월 전에 재계약서를 작성하라고 제가 전번 그 촬영분에서 얘기를 했던 경, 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서 계약서를 작성해서 먼저, 어, 그 십분의 일 정도 계약금을 먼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 일반적으로 계약갱신 요구권을, 어, 세입자가 거절하지 못한 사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따로 짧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여러분들 임대인들 이런 소송은 그러니까 기존 집주인들이 집을 팔아먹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잖아요. 이제는 세입자가 있는 데서는. 그러니까 이 년만 되잖아요. 임대인 여러분 꼭 들으세요. 이 년 되면 집을 팔든 안 팔든 무조건 게재 재계약서를 작성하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로 인한 재계약서라는 꼭 특약에다 명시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어쨌든 이 년 후에는 그 사람은 행사를 전혀 못하니까 곧바로 매수인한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년 만에 팔 수 있는 걸 사 년 만에 팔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계약갱신 요구권 불행사일 때, 행사일 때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판단하시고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